맨유에 대해 알아보자. 따단! 어때? <laughs> 모림 피피티로 뒤에 계속 모림씨가 나오거든? 어때 어때? 핸드메이드 조세월. <laughs> 짠! 개요. 정식 명칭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풋볼 클럽. 창단 천팔백칠십팔 년 삼월 오일. 위치 잉글랜드 맨체스터. 잉글랜드 프리미어 이피엘 소속의 축구 클럽이죠. 그래서 구단주가 여기는 두 개예요. 글레이저 가문, 레트클리프라고 보통 많이 부른대요. 그래서 글레이저랑 레트클리프 지분이 뭐 다르대. 근데 듣기로는 글레이저보다 레트클리프가 더 잘 운영을 한다는 것 같아. 글레이저는 좀 평이 안 좋더라. 홈구장은 올드 트래포트입니다. 여러분이 잘 많이 아시는 올드 트래포트고요. 천구백십 년에 지어져서 여태까지 진짜 오래됐다. 그래서 왜 이렇게 오래됐지 했는데 안 그래도 오 년 안으로 신축 구장을 설립한대요. 그래서 약 십만 석 규모로다가 설립한다고 합니다. 근데 올드 트래포트 이름이 오래돼가서 올드야? <laughs> 아니, 아니지? 그냥 올드야? 당연히 아닌 건 아는데 처음부터 올드 트래포트. <clears throat> 혹시나 혹시나 유래 알아보세요. 맨유는 알렉스 퍼거슨 감독 시절 전성기를 맞이해가지고 전 세계적인 인기 구단이 됐고 라이벌인 같은 도시 맨체스터 시티 그리고 리버풀 FC 등 요렇게 있습니다. 다음! 아, 맨유의 우승 기록인데요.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와, 이렇게 가져왔는데 국내 대회는 이피엘 이십 회, 잉글랜드 최다 우승 클럽, 그리고 에프에이컵 십이 회, 와, 이거 이에프엘, 리그 카라바오컵 합쳐서 육 회, 최근에 우승한 게 이천이십삼 년이라고 하고요. 커뮤니티 실드 우승도 이십일 회, 국내 대회만 이렇게 많고 국제대회, 유럽 대회는 챔스 삼 회, 뭐 유로파 일 회, 슈퍼컵 일 회, 이렇게 이렇게 많습니다. 우승 기록이. 그래서 중 주요 트로피가 육십육 개 이상. 그리고 천구백구십구 년에 트래블을 달성했어요. 역사상 최초의 잉글랜드 트래블이라고 합니다. 와, 진짜 아니 우승을 이렇게 많이 했어. 그리고 서포터즈 레드 데빌이라고 막 안 부르지 않아? 근데 레드 데빌스. 오. 다음! 아, 이제 역사를 조금씩 알아볼까 하는데요, 여러분. 천팔백칠십팔 년에 뉴턴 히스로 창단을 했대요. 그래서 천구백이 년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개명했고, 그리고 천구백오십팔 년 뮌헨 참사, 이게 가장 슬프고 가장 유명한 맨유에서 절대 모르면 안 될 역사라고 하는데요. 뮌헨 공항에서 비행기가 이제 이륙을 하다가 어, 추락하는 사고.
나서 사망자가 총 이십삼 명, 근데 이 중 맨유 선수가 여덟 명, 또 스태프, 기자 등이 있어서 되게 안타까운 사고였었죠. 살아남은 분 중에 버스비 감독님하고 찰튼 경님도 살아남으시고 사고 후에 회복하고 다시 팀을 이끌어서 십 년 뒤인 천구백육십팔 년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차지하면서 감동적인 복귀를 완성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단순한 재난을 넘어서 맨유 정신, 재기, 단결, 희생, 명예의 상징으로 남게 된 잊으면 안 될 가장 중요한 역사라고 해요. 다음은 알렉스 퍼거슨 감독의 부임, 천구백팔십육 년에 부임해서 이십칠 년 동안 집권을 시작했고요. 천구백구십구 년 트래블 달성! 그리고 이천십삼 년에 퍼거슨 은퇴, 삼십팔 개의 <laughs> 트로피를 남기고, 아, 어, 대박. 아, 저 트래블을 달성해서 잉글랜드의 축구 위상을 높여서 퍼거슨 경이 되신 거야. 오, 그래서 퍼거슨 시기는 단순한 우승 이상으로 리더십과 팀 문화, 전술 혁신까지 아우른 황금시대로 평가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퍼거슨 재임 시절의 유명 에피소드를 가져와 봤는데요. 일 번 헤어드라이어 별명 유래. 감독님이 선수들에게 화가 나면 아주 가까이에 대고 고함을 질렀대. 그래서 생긴 별명이 바로 헤어드라이어. 퍼거슨에게 혼나면 머리 말릴 필요가 없다. 저 사진은 심지어 이기고 있거든? 이 대 영으로. 근데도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존나 화났음 지금. 두 번째 에피소드. 이게 진짜 나 한번 들어본 적 있는 것 같거든? 이천삼 년 에프에이컵 경기 후 퍼거슨은 경기 내용이 화가 나서 라커룸에서 부츠를 발로 찼는데 그게 우연히 데이비드 베컴 얼굴에 맞아버린다. 베컴은 눈 위에 실밥을 꿰맨 상처를 보여주며 인터뷰에 등장. 이 사건 이후 베컴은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하게 됐고 팬들은 이 사건이 관계 악화의 신호였다고 보기도 합니다. 라는 베컴 <laughs> 부츠, 부츠 맞은 사건. 다음 에피소드. 퍼기타임. 경기 끝나기 전까지 끝난 게 아니다. 퍼거슨 시절 맨유는 경기 막판에 극적인 골을 자주 넣었고 그게 너무 자주 일어나서 생긴 별명이라고 해요. 퍼거슨 타임에는 심판이 시간을 더 준다고 농담할 정도. 그래서 대표적인 사례, 천구백구십구 년 챔피언스리그 결승에서 경기 종료 직전에 두 골을 넣고 바이에른 뮌헨을 꺾은 게 대표적인 사례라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라커룸에서 전술지를 찍고 우리는 맨유다 했던 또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사진은 저게 너무 뭔가 예뻐서 지성이 형 너무 예뻐가지고 저걸로 넣었고요. 분석팀이 상대 수비가 단단하다는 보고서를 만들었는데 퍼거슨이 그런 헛소리 하지 마! 하며 종이를 찍고 선수들에게 우리가 누군지 잊지 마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다! 해서 선수들 사이가 너무 충전해서 그날 경기 대승했다는, 이것도 엄청 유명한 에피소드라고 해요. 전술지를 찢었던. 다음!
맨유의 칠 번 전설 조지 베스트부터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칠십사 년 전설의 윙어 stylish playing 조지 베스트, 브라이언 롭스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구십사 년 캡틴 마블 헌신적인 미드필더, 에릭 칸토나 구십이 년부터 구십칠 년까지 리더십과 아우라의 상징, 베컴 언제, 언제부터야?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이천삼 년 킥 정밀도와 세계적 리-, 인기 리더십과 아우라의 상징. 그 다음에 호날두 이천삼 년부터 이천구 년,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그래서 폭발적 성장, 전설적인 커리어. 칠 번이 왜 특별할까 했는데 베컴 호날두 이후로 근데 칠 번이 부진했다고 해요. 마운, 마운트. 아니야, 잘 하실 거야. 저주받은 번호라는 농담이 있다고 합니다. 퍼거슨도 이 번호는 영감을 줄 수 있는 선수에게만 줘야 한다고 언급한 적이 있다고 해요. 맨유의 라이벌들입니다. 이거 간략하게 제가 가져왔는데요. 그냥 맨체스터 더비, 노스웨스트 더비, 로즈 라이벌 이렇게 있고요. 다음! 현재 스쿼드입니다. 허허. 수비수 부분. 아니 왜 갑자기 <laughs> 우울해? 아니 갑자기 왜 우울해? 수비수는 요렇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공격수입니다. 공격수 부주장 카제미루. 레알 마드리드에서 챔스를 오 회나 우승했대. 오, 유관력 뭐야. 나이스. 안 돼. 아, 구십이 년생이시구나. 일단 그래도 유관 디엔에이 let's go. 마운트 첼시 유스 출신. 활동량이 많고 공간 침투가 뛰어난 box to box 타입. 맨유 이적 후 잦은 부상과 부진으로 기대에 못 미치며 팬들 사이에는 평가가 엇갈림. 첼시에서 잘 하다가 왜 맨유에서. 브루노 페르난데스, 맨유 에이스, 팀의 주장이죠. 그리고 창의적 패스와 롱슈팅 능력으로 공격 전개 핵심! 다혈질 성격과 리더십을 모두 지녔으며 경기 내내 에너지가 넘침. 다음은 나초. 왜요? 저 나초 맘 할 거예요. 아니, 얼빠가 아니라 아니 열심히 뛰시잖아. 나 이런 윙어 좋아. 내 열심히만 <laughs> 뛰신다고. 아니 그러다 걸리겠지. 할 수 있는 분이셔. 도발적이고 자신감 있는 성격으로 긍정 부정 양면의 화제성이 있음에. 다음은 호일룬. 덴마크의 젊은 스트라이커, 빠른 침투와 연계 능력을 겸비한 전방 자원. 지금 아니에요? 마무리! <laughs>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단순한 축구 클럽이 아닙니다. 전설, 열정, 그리고 수많은 팬들의 꿈이 살아 숨쉬는 이름입니다. 지금도 앞으로도 glory glory 맨유나이티드. 오늘 맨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맨유! 맨유! 아무튼 오늘 유로파 진짜 이겨보자, 맨유. 아, 맨유 우승하면 좋겠지만 손흥민이 드는 것도.